시아버지 간병하는 며느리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 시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홀아버지의 외동아들인 남편은 고민 끝에 여보, 미안한데 아버지 간병 좀 해줄 수 있을까? 뭐? 간병 있으면 되지. 내가 하라고? 지금 생활비가 빠듯해서 아버지 움직이실 수 있을 때까지만 부탁할게. 시아버지와 불편한 사이였지만 억지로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며느라가 미안하구나. 나 때문에 고생이네. 속으로는 병원을 뛰쳐나가고 싶었지만 남편 생각에 꾹 참았죠. 그런데 움직이실 수 없다던 시아버지가 갑자기 병실에서 사라졌습니다. 놀란 마음에 찾아다니다 절뚝거리며 힘들게 꽃을 들고 오는 시아버지를 마주쳤습니다. 내가 딸이 없어서 우리 며느리 신경 쓸 줄을 몰랐네. 혹시 꽃 좋아하니? 아픈 다리로 꽃을 사오는 시아버지를 보자 제가 못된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생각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아니, 환자가 무슨 꽃이야. 얼른 들어가서 누워요. 그날 이후로 마음의 문을 열게 되자 아빠와 딸처럼 티격태격하며 가까운 사이가 됐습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살가운 사이가 부러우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